자, 오늘이 방튜브 마지막 날이에요.
방, 방금
예, 오늘 무기 상자 말고는 다 올 주예요. 뭐 먹고 싶은 거 있는 사람?
나 경화약 하나 줘.
나 나 나 나 먹고 싶은 거.
나주.
자, 여러분, 오늘이 이 한마음 산악회 마지막 날입니다.
먹고 싶은 거.
오늘 이제 방튜브 농가 마지막 날.
나 나 먹고 싶은 거.
에이.
이 새끼 왜 꼬꼬 됐어?
꼬꼬예요.
네.
야, 마지막 날인데 좀 근본 있게 가자.
아니, 왜 또 빨간색이냐고.
그 애초에 우리 근본이 없었어.
아니 뭐 노근본 노근본 공대긴 해.
하...
꼬꼬 앞에서 치킨 한번 먹어주고.
자, 과연 무기가 있는 나의 딜은?
처참.
이래도 점성을 못 이기네.
이제 사기를 하나도 안 감으면 돼.
진짜 건강사기야.
아니 근데 이젠 사기가 아니니까 사기를 안 갚는 거지.
에...
뭐 건강이야?
그치, 건강의기지. 발음에 조금 조심해야 돼요.
아, 아니야, 이거는 입에 안 붙어.
아니, 백마도 그 뭐 일 번 뭐 어쩌고 저쩌고인데 릴리벨로 하잖아.
리터지 벨.
뭐, 뭐 터진대?
그 아무거나 다 그렇게 터뜨리시면 안 돼요.
니네가 터뜨렸잖아.
야, 혜련아, 십새끼야.
What? 왜?
네 자리 어디냐?
나 이 번.
자,
아, 아니, 죽기감을 굳이 걸려야 되는 거야?
내 저번에 안 해준 게 조금 마음에 걸려가지고.
어, 이거?
야, 리미 써. 끝내자.
어, 알았어. 내가 쓸게.
개소리 집어. <laughs> 이씨.
나도 지금 몽크 비스 맞추느라고 눈깔 빠질 것 같아.
몽크 비스는 왜 맞추게?
몽크 하려고 맞추죠 이 사람아.
나도 몽크나 해볼까? 몽크 두 명인 공대, 부클 공대 해보실?
아니 난 난 할 거야. 부, 난 부클 해, 할 거야 좀 할.
저는 부클 안 할 건데 왜 자꾸 저, 부클 안 할 거예요?
나한테 안 물어봤어.
아, 알아. 그럼 누구랑 할 건데?
아, 지금 비전나한테 물어봤잖아.
어, 그치.
비잔나끼리 두 명이서 공대를 판다고?
그러니까 아니 몽크가 두 명인 부클 공대. 아니 근본이 없으려면 그 정도는 해줘야 되지 않나?
뭐 숟가락 살인마들이야?
아 그리고 원래 격투기라는 건 어? 맨손으로 하는 거야. 어?
리얼.
철권 또한 봐도 어? 철 주먹 아니 쇠철 주먹권 해서
니네 견, 니네,
주먹으로,
철권 어?
니네 건틀렛 끼고 있잖아.
주먹으로 진짜 난 헤비급 난이도 보고 한 이 주클 할 것 같은데 그냥 확정적으로 스트레스 받기 싫어가지고.
하기는 한다는 거네. 왜지?
당신도 할 거잖아요.
아니 그 아니 그럼 안 해요?
안, 안 한다는 선택지는 없는 거야? 왜 해야 되지?
어, 없어. 당신 절매가 안 한다 그랬는데 투함사로 했잖아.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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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판이라는 감옥에 갇힌 죄수들이야?
아니 <laughs>
아니, 칠 점 삼도 쉬고 칠 점 오에 절도 나온다는데 절, 절은 좀 넉넉히 해야 돼. 내 생각에는 일주일에 일곱 번 못 해.
일 점 오 절 해야 되나 진짜?
일주일에 한 다섯 번 해야 돼. 다섯 번. 두 번은 쉬고.
아니 그니까 뭐 개, 아니 뭐 개백수들 아닌 이상 맨날 못해.
그
뭔 소리야?
맨날 해봐.
우리가 절매가 우리가 절매가 그렇게 하다가 파, 바이퍼보다 오프닝 약한 근딜이 있나?
이어폰 끼고 들어 노래는
없을 것 같은데.
리퍼?
리퍼도 오프닝 약한가? 게이지 모으는 직업들이 다 그럴 수밖에 없긴 해.
개인?
에이,
이발 에이이라.
딱 수준이 알맞죠?
기분 나빠졌어.
번쩍 하면 번쩍.
오, 왼쪽, 너 오른쪽.
이번 패치 최후의 파판이라.
아 씨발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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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잠깐만.
터진 줄 알았다. 미안해.
아,
Yes.
아 씨.
그래. 경화역은 쿨하게 포기를 누르도록 하지.
아니, 바로 갈게.
아니,
아 잠깐만. 장갑 상자만 좀 까고.
아, 나중에 까.
이미 이미 깠어.
초코보 가방에 넣어.
늦었어.
막주차인데 기싸움하는 여덟 명.
기싸움이라고 하기에는 그냥 일방적으로 쳐맞았는데 이게 어디가 기싸움이죠?
그럼 너도 싸움 걸어.
저 정도 해야.
오케이. 아, 빨리 집들이 하라고.
죄송한데 저 구월 삼십일 날 들어가요, 몸이.
아, 그러면 시월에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 시월에 하면 되잖아.
나 추석 때 할 거야. 어디 한번 와봐.
추석 때 집들이 하면 어떻게 가라고?
오지 말라는 거지.
가면 될 것 같은데?
아, 그래.
갈게.
어, 명절 째고 갈게, 그러면.
어, 좋은 생각이야.
매년 새는 추석 한 번 안 세도 돼.
아, 스탠스가 왜 자꾸 꺼지나 했는데, 아, 직변해가지고 <laughs> 꺼진 거였구나.
진짜 레전드 공대답다. 난 너네가 좋다. 아니다.
그래.
싫다. 이딴 게 공대일 수가 없지. 어떻게 이게 공대야.
어.
어머나?
아, 사소해.
아니, 몽둥이가 그렇게 맛있어 보여도 먹으러 가면 안 돼.
치킨?
어, 치킨을 닮았다 하더라도.
치킨?
맛있겠다.
치킨?
내 것도.
아이, 씨발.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하냐?
잠깐만.
어, 야야야.
잠깐만, 잠깐만.
<laughs> 꼬였어.
그냥 이렇게 쓰고?
엉켰어. 야, 이거 조진 것 같은데, 그냥?
나는 피할 수 있다!
음.
팔삼개, 팔삼개. 각자 도생. <laughs> 어?
쟤? 남아 돈다? 그래도.
와, 이래도 깨?
아니, 풀템인데.
아, 씨발, 야, 버스인데 나가라 그러는 건 좀 너무한 거 아니냐?
난 박.
흑마는 그런 거 몰라.
야!
오! 어?
어?
아, 씨발, 딜사 들렸어.
돌이 뛰어 떨어지지 않은 게 어디야?
응.
그래.
아니, 이게 보니까 중앙에도 판정이 하나 더 있는 것 같아.
안 죽어 신다 했어?
어?
그래서
어, 맞아.
되게 심하고,
내가 그거 봐가지고.
네.
아, 당연하지.
몰랐어?
야,
왜지?
이거를, 이,
너, 너, 그, 아, 그, 아, 뜨,
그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이거를 이제서야 알아챘다고?
아니, 맨날 많이 나갔는데 저번 주부터 적게 나가니까 뭔가 맞더라.
구 주차에 알았.
아니, 그, 어, 아, 어.
야, 그래도 후반 와서 느긴 되게 good cop 됐는데 갑자기 바로 배드 캅으로 변신해버리.
어! 오, 아, 씨. 죄송. 나 아까부터 자꾸 생체 시계가 일 초 정도 빨리 돌아가지.
그거 늙어서 그런 거 아니야?
뭐야 봐, 뭐야 봐. 나, 날개 못 받은 저혜련은 앞으로 나오시오.
걔가 좀 와서 펴야지. 내가 가야?
저걸 진짜 한번 죽여야지.
빨리 좀 하자. 나 똥 마려.
아까 리트 났을 때 화장실 갔다 오라고 할걸.
나 오래 걸린단 말이야.
아니, 어차피 이거 끝나고 가도 사 층 갈, 가기 전에 또 기다려야 되잖아.
그런가? 왜 기다림?
그렇지.
어, 그렇.
그치. 그게 조삼모사지 결국.
아, 일단 갔다 와요, 그러면. 아씨, 노가리 까고 있을 테니까.
어, 싸고 와 빨리 그냥.
그래.
갔나 보다. 오케이. 자, 혜련아.
왜?
지금은 노래 불러도 돼.
싫은데?
그럼 부르지 마.
유비, 관우, 장비.
누굴까?
따라따따. 현이야! 병신 같은!
집에서 뭐라 안 하나 봐.
마사지 하지 말고 저리 꺼져.
그 옛날 집이 오히려 그 뭐라고 해야 되지? 그 방이 잘 돼.
좆됐다! 이렇게 된 거 가자!
그거 자살
겐요 공대장 시키기! 아, 이제 노래방, 노래방.
아니, 저 사람 화장실 간 척하면서 나한테 귓속말로 욕한다니까?
들켰노.
야, 리버브 빼.
소보로녀나 이렇게 보내놨다니까?
서버가 다르면 초코보가 붙어요.
초보로녀나는 좀 심하다.
야, 이 소보로노마.
맞아, 한번 깔래? 나오, 나, 나, 나와라.
선유도 또순이네 앞으로 와라.
어, 오케이, 오케이. 간다, 지금 간다, 지금 간다. 자기 꼽았다.
어, 점시간에 와야 된다, 지금.
어, 어, 지금 간다, 지금 간다, 지금 간다. 아, 정마해야 되는데.
저 새끼 그거 하려고 후반부에 데플라스망 써서 뒤지면서 억텐으로 막 아! 죽었어! 막 정마 살려! 이럴라고.
내가 형인 줄 알아.
야,
마지막은 뿅.
너의 대우주가 터지기 전에 나의 신성한 보호막이 들어갔음. 너의 대우주 힐량의 약 이만 정도를 내가 뺏어먹은 거임.
멋있어요.
그럼 난 멋있어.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저기 안으로 들어가면 죽어?
두피감인지 뭔지 그냥 깔딱 당기고 막 의외로 안 죽습니다.
안 죽어? 저기에 들어간다는 발상 자체를 안 해봐서.
나 일반에서 해봤거든.
일반이잖아 그건. 영식은 또 죽을 수도 있지.
아이, 저 보통 영식도 똑같이 적용해줘요.
근데 저 기둥 기믹은 일반이 훨씬 더 어려워.
아니거든요. 그건 맞아. 구주차의 전반 절멸기를 보네.
한 걸음
이제 우리 공대 좀 끝내자. 왜 계속하고 있는 거야 우리.
아, 또 헤어지려면 또 아쉽잖아.
아니 그럼 부클 공대를 하자고 하시던가.
아니, 그러면 안 할 것 같잖아, 사람들이.
그건 맞아.
광튜브 농가 살리려고 분량 늘리는 걸 왜 큰 뜻을 몰라주는 거야.
그, 그,
리얼.
나 이런 분량은 필요 없는 것 같아.
네, 그런 농가는 없습니다.
야말 좀 해.
말, 말.
말 좀 하세요. 마.
야, 아, 아니다. 우리 빨리 해야 돼. 빨리 해야 돼. 쓸데없는 궁금증은 그냥 나중에 시간 남을 때.
나 봐봐. 이거 안 죽는다니까? 아우씨.
오, 씨발! 자, 얼탱이가 없네.
면도해야지.
씨발, 뭔데, 이건. 야, 네 명의 늑대가 당신을 보고 있습니다. 우리 용기사가 얼마나 은큼한 팍스련이면 늑대가 네 마리나 보냐.
그, 그, 너는 게이지 딜러지? 게이가 아니야. 너 자신을 잃으면 안 돼. 주화 입마에 빠지지 마.
그런 말 좀 할 수도 있지.
아! 소우주가 빨랐네. 아, 제법인데?
이상한 걸로 승부하네.
제발 끝내줘.
좀만 집중하자.
제발 지옥 같은 여기서 날 꺼내줘. 집중하자 그랬는데 노래를 부른 건 좀 싸가지 없었나?
괜찮아, 원래 없었어.
아, 왜 벌써 열 시 반이에요? 두 시간 뒤면 내가 자야 되고 출근해야 된다고?
그건 아닌 줄 알아?
시간이 참 빨라.
그래, 죽어보자. 어?
죽여줘.
네, 나 살려줘. 나 터무니없는 스킬로 이 세계 박람박 이기 봐야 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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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나 자야 돼.
터무니없는 스킬로 이 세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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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거 보게 시킬 바에는 그냥 나쁜 상상 해버렸는데 말해도 돼?
뭐.
출근 시간 딱 맞춰서 일어나게 안 재워버리는 거임.
오,
오.
아니, 일단 누워야 일어날 거 아니야.
못 자게 만드는 거임.
오, 오늘 밤 안 재울 거야. 이건 겐유가 죽인 거 아님?
내가 왜 죽여? 난 판정이 끝났는데.
그럼 그냥 모경이 잘못 쓴 거야?
그런가 봐.
아니야, 모기 형은 잘못한 거 없어.
아니지. 일단 공대에 들어가 있는 게 잘못인 거지.
사람이 잘못한 거야.
정답이다. 넌 너무 많은 걸 알고 있어.
솔직히 공대 하다가 닌자 무기 한 번만이라도 나왔으면 사 층 정도 닌자 해볼 만할 것 같은.
하지만 현실은 태검 두 개 이딴 거 나오고 학자책 달라 그랬더니 소환사책 나오고.
어, 좀
응.
씨발, 의배 왜 안 버렸냐?
벤유가 많이 불쌍하다고 생각하게 됐어.
살짝 모자랐어.
아, 그래?
아이, 모솔님, 나는 안 무사해?
괜히 막 모쏠한테 채팅 치지 말라고 나쁜 말하고 그랬는데 모쏠 왜 이렇게 착하냐 진짜.
아, 근데 말라고 하다가 오, 오!
뭐야?
이거 되네?
뭐가?
어.
이거 원래 돼.
어, 아, 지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나, 나도 맨날 깨고 해봤는데 안 됐는데, 지금은 되네?
되는 거 몰랐어?
아, 이건 안 됐.
아, 아, 어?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후련이 왜 갑자기 빡쳤대?
아, 이거 자꾸 두 번째 점프를 실패한다. 후!
그래, 난,
으아! 아, 저, 아, 저 왜 자꾸 두 번째를 실패하지? 첫 번째는 그래도, 아,
고생했어. 다음 주는 뭐,
오케이.
아, 읽기 싫.
안 할 것 같아, 파밍은.
그래.
힘들어.
할 사람 있으면 연락해. <laughs> 난 할 거야.
얘들아, 구 주 동안 수고 많았고, 다시는 보지 말자.
어,
근데 여덟 명 중에서 여덟 명 다 안 할 것 같아. 지금 다 그냥,
난 할 거긴 한데, 뭐 할 사람 없으면,
아닌데?
어!
날 건데?
노! 한 바퀴 돌기 세리머니 성공!
음, 할, <laughs>
성공!
지금.
<laughs> 우승!
그니까.